오, 된다. 아! 처음부터 죽다니. 아! 지금 망했거든요, 뭐가? 어, 뭐가 안 좋거든요, 지금? 뭐가 렉 걸려요. 지금 렉 걸리기 시작해요, 지금. 렉 걸리기 시작해서 그래요. 이게 마이크가 제대로, 음, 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서비야? 어이쿠야. 지금 뭐가 문제가 됐어요. 부! 어, 대충 이렇게도 해보고 부! 오케이. 이렇게 나옵시다. <laughs> 이렇게 놓읍시다. 아가. 아, 제요. 예. 춤, 춤이나 춥시다. 부부부 부부부부. 어, 기존보다 렉이 좀 더 걸려요, 이게. 이 새끼. 지금 뭐가 많이 있거든요, 많이. 많이, 많이 되고 있어요. 지금 뭐가, 이, 지금 뭐가 다 돼가거든요? 어, 일단 화면 좀 해주고. 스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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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아! <laughs> 병신. And I'm 병신. 아, 맞다. 깜빡하고 말 안 했는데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 겁니다. 어. 지금 점점 사람들 죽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 죽어가는, 아니네? 야, 진짜 사람들, 아, 이 새끼 존나 못한다. 진짜 겁나 못하네, 이게. 진짜 겁나 못해요, 이 새끼. 겁나 못하네. 춤은 이렇게 춰야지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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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게임 시작한다. 일 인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 인칭. 아무것도 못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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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햄버거만 날릴 줄 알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, 아무것도.
오, 사람들 막 내려오네요. 그럼 이쪽을 노릴 겁니다. 여기 붙어있어요. 야, 내려가면 안 돼. 네, 그럴 줄 알았습니다. 일 인칭, 일 인칭 갑시다. 일 인칭. 부! <laughs> 맞았네요. 야, 위에 사람들 있네요. 뿌! 날릴 겁니다. 뿌! 어우야. 베이컨은 살았나 보네요. 이게, 아, 화나네. 화납니다. 저 이러시면 화낼 거예요. 나, 딴 게임 갈 겁니다. 딴 게임 갈 거예요. 진짜? 정말로? 응, 아니야. 이게 뭐죠? 이게 뭐죠? 이게 뭐죠? 이게 뭐죠? 하면서 내가, 내가 지금 녹화 중단할 겁니다. 뻥이고요. 나 녹화 일시정지를 할 겁니다. 뻥이고요. 나 지금 뭘 할 거냐면요. 자, 여러분들 이제 시작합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 오우. Yo, bro. 어? 어? 완전 빨갛네요. 뭐야, 나야? 오케이, 좋았어. 뒤졌어, 너네들은. 일단 이십이로 해줍니다. 이래야 좀 잘 맞거든요. 솔직히까지. 부! <laughs> 내려갈 생각하지 마시고. 부! 저 옆에 내려갈 겁니다. 또 쏴주세요. 어, 저 새끼 은근 잘 버티네요. 네, 그럼 이십으로 해주고, 어, 햄버거로 싹 제거를 해줄 겁니다. 어떻게 하냐? 자, 이렇게 싹 붙어있는 애들. 아, 부! 나가라, 나가라. 나가 떨어져. 나가 떨어져. 삼백. 삼백으로 합시다. 이거 좀 렉이 걸릴 수 있으니 양해 좀. 부! 어, 밑으로 다 내려갔네. 빡치거든요, 좀. 자, 보트로 다 죽일 겁니다. 부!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봐. 응, 내려가네. 왜? 왜 타워 승리인데? 아, 억울하네. 억울하네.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, 여러분들. 너무 억울해.
어, 나 억울하니까 나갈 거야. <laughs> 뿅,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렉이 심하게 걸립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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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와우, 와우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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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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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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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고약이라고? 야, 잠시만, 저거 깜빡거리잖아. 심지어 저거 깜빡거리잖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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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몰라요. 나는 몰라요. 이렇게나 렉이 걸릴 줄은 몰랐죠. 원래는 이 방송이 아니었는데. 원래는 이 방송이 아니었는데. 아. 원래 이 방송이 아니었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내가 잘못 녹화 중인 건가 싶겠지만 지금 뭐가 왔다. 자, 그러면은 어, 여기서 방송 끝낼까요? 예, 방송 끝냅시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어, 원래 왜 이렇게 일찍 끝, 끝내냐면 몰라요. 다음 영상에서 이십 분 갈 겁니다.